겁나 시끄러.
별로 안 시끄러워. 아!
오, 철퇴야!
어쩌라고.
돌풍구 아니야. 돌풍 따로 또 쓸 거야.
어쩌라고. 어쩌라고.
아직 돌풍은 아이디어가 없어.
어쩌라고.
야, 너 때린다. 야! 오늘 못 맞추기다. 잘 봐. 자, 얘 맞춰봐.
어. 쉽지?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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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.
우후!
다음!
다음.
좋았어!
<laughs>
다음! 다음! 이건 뭐야 얘는? 다음! 이건 뭐야, 너무 쉽잖아 얘는. 다음! 이게 아무거나 다 꺼내고 있는데 얘. 크기가 점점 작아질 줄 알았는데.
자, 해봐. 소환해봐.
오케이!
진짜. 안 돼! 오!
아! 나 맞았어 나!
<laughs> 왜 도와줘? 왜 너?
<laughs> 나 맞았어 나!
아, 너 깨. 아, 너 깨.
여우였으면 죽었겠지. 어? <laughs>
아!
어, 실패! 내 차례. 내 차례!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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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어, 지금 떨어질 거야! 지금이죠! 아!
<laughs>
실패했어.
뭘 지금이야?
아.
기다려, 기다려.
때가 있어.
야!
오! <laughs> 성공했구만. 어?
맞지? 이게 나야.
이 녀석 성공을 해버렸군.
자, 이거 해봐.
오케이. 야, 그거 흰개미 아니야?
<laughs> 이거 어떻게 해, 이걸?
<laughs> 야, 아니, 할 수 있어. 야, 깻모 상태로 하냐?
깨만 들어야지.
사거리가 길어, 깻모가.
그래도 어려울 것 같은데?
아, 아까웠다고 생각해. 에임이 정확히 영 점 이 나노 픽셀만큼 빗나갔다고 생각하고 있어.
뭔 소리야?
오, 흰개미! 아, 저 흰개미 저 눈에 겁나 잘 띄네 저거. 딱 떨어질 때 움직여야 되는데.
야, 이거, 야, 이거 나 못해.
<laughs> 해볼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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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게. 자! 아! 영 점 일 나노 픽셀만큼 빗나갔다고 생각해.
이 뭔 개소리야!
겁나 왜 이렇게 활발해? 아, 왜 이렇게 활발해?
흑! Yes! 해냈어! 좋았어. 이 영, 이, 어, 나노 픽셀씩 움직였어. 해냈어. 올라갔다.
뭐지? <laughs> 뭐지?
<laughs> 해냈, 해냈구나.
어디였지?
너가 마침내 해냈구나.
어디였어? <laughs>
<laughs>
해봐.
없어졌어. 구경은 좀 해볼게. 야, 저 위에서 안 보여, 운터. 없어져.
<laughs> 없었어?
없어져. 어. 너무 쪼매나가지고 안 보이나봐.
<laughs> 할 수 있어.
오케이, 간다. 간다.
응.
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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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. 아! 까비.
아까운데?
아까웠다고 생각해. 좋아, 움직였어, 움직였어. 자, 지금이 타이밍이야. 어딨어? 아! 안 보여, 쟤! 파티클 왜 이렇게 반짝거리는데, 쟤.
<laughs> 파티클은 겁나 커.
겁내 반짝거려. 파티클보다 더 작아, 얘.
<laughs>
어디 갔어, 얘? 뭐야? <laughs> 어? 오케이. 와! 와!
많이 아까운데? 아!
<laughs> 어디 갔어? 저 있네.
야, 이거 못해 이거.
<laughs> 실패.
야, 두 번 만에 하면 치킨 많다.
두 번 만에 하면 치킨? 야, 많은 거랑 상관이 있냐, 이게? 여기서 한 백 마리는 더 많아야 될 것 같은데? 야, 너무 작아! 얘 너로 정했다. 어디였지? 아, 파티클이 더 크다니까? 어? 아, 이, 얘들보다 파티클이 더 커! 와! 파티클이 더 커! 파티클이 더 커! 어! 와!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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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야 아니 뭐야 뭐해 뭐했어?
와! 와! 어떻게 뭐야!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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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했어! 성공했어!
아니, 뭐했어?
<laughs> 와, 성공했어! 몰라!
안 된다니까?
안돼, 안돼, 안돼. 겨우 한 번 때렸어. <laughs>
아니 이거 뭐,
뭐, 왜 된 거지, 이거?